음, 일단은 모든 것의 출발점은 결국은 시-, 실체가 어떠한가를 파악하는 것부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진주성을 갖다가 보존 활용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하고 핵심적인 것은 그 원형이 어떠했는가.
일본인 감독관에 의해서 책임자에 의해서 이 대사지도 메꿔지고, 그리고 그 사이에 지금 뭐 초등학교 같은 학교들도 세워지고, 이런 좀 나름의 순환을 좀 많이 겪게 되었습니다.
자연경관과 그 인위적인 경관, 그러니까 무-, 역사문화 경관이 더해져 있는 아주 중첩된 이 가치를 따지자면은 진주성만한 데가 있으면은 한번 찾아보시죠. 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오랜 세월 땅속 깊이 묻혀져 우리 기억 속에서 멀어진 진주성 외성. 잊혀진 진주성 외성의 역사, 문화, 그리고 그 가치를 다시 찾아내는 여정을 담다. 진주성의 본 모습은 현재의 모습보다 훨씬 더 규모적인 면에서도 컸으며 세부적으로도 수비에 중점을 둔 옹성 구조와 함께 해자까지 갖추었던 성이었다.
이제 이게 고려시대에 토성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치소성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일종의 군현성 같은 개념으로 고려시대 토성으로 만들어지다가 우왕 때인가요? 이제 석성으로 개축이 되는데, 그 토성 만들었던 토성과 이제 우왕 때 확장해서 석성으로 쌓은 모습들이 땅속에서 그대로 이제 드러났을 때의 그 느낌은 대단하고,
옛날 고대 기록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는 찾기가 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 진주라는 도시를 이렇게 보고 진주성이 위치해 있는 위치를 보게 되면 그 선사시대 때부터 사람들의 살기 굉장히 좋은 장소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뒤에 강이 흐르고 야트막한 구릉이 있는 경우는 이제 적들의 침입으로부터 이제 방어하기도 굉장히 용이한 환경이고 멀리 조망하기도 굉장히 좋은 환경이었기 때문에 옛날부터 사람들이 그 주변을 중요하게 여기긴 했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모든 것의 출발점은 결국은 시-, 실체가 어떠한가를 파악하는 것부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진주성을 갖다가 보존 활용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하고 핵심적인 것은 그 원형이 어떠했는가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계유산을 등재할 때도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두 가지 항목이 있는데, 하나가 진정성이고 하나가 완전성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진정성과 완전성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고유한 가치가 어떠했는가를 갖다가 규명하는 작업들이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외성의 이 어디까지 어떻게 실체가 있었는가를 찾아내는 작업은 가장 기본적인 사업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진주성의 역사 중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되찾아가야 할 것인가가 매우 중요한 선택이었다. 조선 초기의 크기를 기준으로 하는 의견과 임진왜란 당시 최대 규모를 기준으로 하는 의견, 그리고 임진왜란을 거치며 방어를 더욱 단단히 하기 위해 지금 남아있는 성벽을 증축, 내성과 외성으로 구분되게 된 시점, 마지막으로는 최근까지 발굴된 유구의 위치와 일제강점기 때 근대적 측량 방법으로 기록을 남긴 지도인 천구백십 년대와 천구백삼십 년대 지적도와 지도로 나뉜다. 이번 연구단에서는 앞선 용역학술의 결과와 마찬가지로 일제강점기에 남겨진 근대적 측량 방법으로 측량, 기록된 지도를 그 기준으로 삼았다.
지금 현재 외성을 그 형태적으로 완전히 다 드러내서 이렇게 복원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지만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면은 개인적으로는 어떤 이 에이알과 같은 최신 아이씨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좀 복원을 하게 된다면 좀 시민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진주 관내의 하수관이거나 건물의 재건축 등 여러 사례를 통해 이미 그 유구들을 확인할 수 있었다. 옛 중앙파출소 옆, 그리고 진주 우체국 앞, 동성동네 주차장, 중안동네 동물병원의 재건축으로 성벽 또는 해자의 석축이 발굴된 곳이 그 기준이다. 진주대첩광장 조성 당시 발굴된 외성의 발견 등 주요 지점에서 실물이 발견 또는 발굴되었기에 해당 지점들을 현재 가장 정밀한 측량 방법으로 각 위치 좌표를 특정해야 했다. 이번 측량에는 발굴 당시 현장에 함께했던 학예 연구진과 자문위원과 함께 해당 지점과 함께 더불어 특정하지 못했던 장소들의 위치들까지도 특정해낼 수 있었다. 그렇게 새롭게 위성 측량을 통해 잊혀진 진주성의 외성은 다시 그 위치를 부여받을 수 있었다.
그렇죠. 이게 그, 이 위치를 정확히 특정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그 존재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아주 핵심적인 기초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그 좌표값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 그 공간에 대한 이름이잖아요. 이름을 불러주는 거잖아요. 그 전까지 그냥 그 이 고지도라든가 그 다음에 그 임의로 이렇게 만, 그 추정해 놓은 선들은 그게, 그게 실체가 아니다 보니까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고 이게 저기 오류가 있을 수 있는데 정확한 좌표값으로 찍어 놓으면은 그 이제 고유한 어떤 그런 그 위치 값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 그, 그 위치 값은 결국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지구상에서. 그죠? 예.
천구백십삼 년의 지적도. 이전 시기부터 일제에 의해 진주성의 외성을 비롯해 많은 부분은 이미 훼손되었지만 도로망의 형태와 간간이 드러나는 유구, 그리고 토질로 유추해 볼 수 있는 진주성의 외성. 시간이 조금 더 지난 천구백삼십 년대 제작된 지도.
앞선 지도에 비해 진주성의 북측에 위치한 해자 대사지는 상당 부분 매립이 시작되었으며 남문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지역은 도심으로 들어오는 도로가 되었으며 육이오 전쟁 이후 진주는 엄청난 폭격으로 인해 도시 곳곳이 훼손되었으며 촉석루 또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었다. 이후 촉석루 복원을 시작으로 진주성 정비 사업이 시작되며 공복문이 복원되었으며 최근 중형이 복원된 진주성. 그렇게 우리는 해자인 대사지와 훨씬 웅장했던 외성을 잃었고 잊혀져 가고 있다. 우리가 지나고 걷는 도로와 골목 아래 잊혀진 진주성의 외성과 대사지가 있었다. 남아있는 기록과 발견된 유구들로 거의 확실한 위치를 특정할 수 있는 외성과 대사지. 하지만 아직 여러 부분에서 실제 발굴을 하지 못해 추측으로만 남아있는 부분이 있다. 바로 진주성의 주 출입문이자 남강을 건너는 수많은 물자와 사람들이 드나들었던 진주성의 남문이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외성이 아니라 이게 원래 원성 찾기죠. 이게 왜냐면은 그 나중에 이 축석성이라고 하는 것들을 쌓아서 그건 사실 중성인데 그걸 갖다 그냥 그 이렇게 내성에 대한 기록 보면 그, 그, 그 중성의 길이를 갖다 그냥 그 내성이라고 이렇게 했잖아요. 길이를 딱 보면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이게, 이게 진주성이었던 거죠.
진주로 들어서는 첫 번째 관문인 남문을 비롯해 모든 성문은 옹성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훼손되기 전까지 그 위치는 유지된 상태로 외성으로 이어지는 성벽의 연장선 역할을 했을 것이다. 그렇다면 남문의 위치를 특정 지을 수 있는 핵심 단서는 무엇일까? 일제강점기에 남겨진 지도들과 지금의 지도를 겹쳐보았을 때 하나로 이어지게 되는 단 하나의 열쇠는 도로였다. 남문은 이 도로 위에 존재했을 것이며 가장 정확한 위치라고 특정할 수 있게 된 것이다.
가장 먼저 철거하는 게 이제 그 성 안으로 진입하는데 가장 장애가 되는 것들이 성문이니까 성문부터 헐어버리거든요. 네. 그래 성문을 헐고 도로가 만들어지니까 그 도로가 만들어진 곳이 바로 이 성문이 있었다라고 하는 게 되겠죠. 그게 다닐 수가 없잖아요. 전차라든가 그, 이, 그 승용차라든가 네. 자동차라든가 이런 우마차라든가 이런 게 다녀야 되다 보니까 그거를 제일 먼저 헐어버리기 때문에 이, 이 일제강점기 도로 지도는 바로 그, 그 부분을 이, 예, 예, 성문이었다는 걸 말해주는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되죠. 거기서 나오는 그런 양상들은 확실히 이, 이 부분이 문제였다는 것을 입증해주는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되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이거는 나중에 쌓아진 거니까 이걸 중심으로 해서 내성과 외성에서 외성 찾기가 아니라 진주성 제 모습 찾기가 되는 거죠.
최근 진주성 내에는 조선시대 군사사령부였던 중영이 긴 역사를 지나 복원되어 드디어 시민들 곁으로 돌아왔다. 진주성 내에 군영시설이 복원되며 역사, 학술적 가치는 물론 진주성을 찾는 이들에게 수문장 교대식과 다양한 문화체험 및 문화교육장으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낼 옛 진주성의 모습을 되찾는 초석인 셈이다. 중형 복원의 초석과 함께 우리 연구단이 큰 가치를 발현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진주성의 외성이며, 이는 외성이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진주성의 옛 원형을 되찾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 진주성의 옛 원형을 되찾아 어떻게 활성화하거나 활용하는 것이 좋을까? 사라진 성곽이나 남아있는 성곽을 문화 콘텐츠로 활용하는 여러 사례들에서 그 방법을 찾아볼 수 있었다.
예를 들어서 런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런던 스트릿 뮤지엄이라고 런던의 주요 거점 장소마다 그 당시에 해당하는 이런 그래픽적인 요소들을 에이알로 볼 수 있게 다 꾸며놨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시민들은 그 성곽이 그냥 유적이 아니라 본인들의 삶에 녹아들어 있는 하나의 동반자와 같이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을 것 같거든요.
실질적인 것들로 다가갈 때 비로소 그게 그 나름대로 그 속에 잠들어 있던 어떤 문화의식과 애국심과 진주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이 거기 결합이 돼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든 이 사업 자체가 어떤 그 더불어서 이렇게 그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굉장히 중요한 어떤 도시를 활성화시키는 어떤 역동적인 무한한 에너지원이다라는 것들을 인식시키는 게 대단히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연구단은 서울시청을 방문, 해당 관리팀을 찾아 진주성과 외성곽 현황에 대해 공유하며 한성도성에서는 시도할 수 없었던 반면 진주이기에 가능한 다양한 방법들도 함께 찾아내볼 수 있었다. 한양도성길의 경우 도심 외곽에 위치한 경우가 많았고 한양도성의 성곽 자체는 서울을 감싸는 울타리에 가깝다. 그와 달리 진주성은 구도심을 끼고 있으며 시민들의 접근성이 매우 유리하며 구도심의 상권 그리고 재래시장과도 이어져 자연스러운 연계가 가능할 것이다.
우리가 만나본 모든 전문가의 공통적인 의견은 진주성의 위치와 보존 상태, 그리고 잠재적인 가치에 보이는 부러움과 설레임이 있었다. 향후 진주성의 외성길을 남문길, 동장대길, 신북문, 대사지길 등 각 코스별로 개발할 필요가 있다. 더불어 구도심과 재래시장으로 연계되는 다양한 활성화 방안을 마련한다면 지역경제 활성화에 엄청난 도움을 제공할 것이다. 우리가 내디디는 발걸음마다 진주성 외성이었다는 표지석을 최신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폰을 통해 구현할 필요도 있다. 각 코스 입구에서 과거의 모습을 확인하고 큐알코드 등을 통해서 과거의 성벽을 스마트폰을 통해 직간접 체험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외성길을 걷는 느낌을 자아내기 위해 한양도성의 숭례문 흥인지문처럼 특정 코스를 따라 바닥을 성벽의 느낌이 나게 외성길을 조성할 수도 있을 것이다. 동장대길을 걷다 보면 서부 경남 최대의 재래시장이라고 불리는 중앙시장으로 자연스럽게 동선이 연계된다. 성곽 투어를 통해 진주성의 역사와 재래시장의 먹거리를 연결하는 새로운 관광 컨텐츠의 개발도 가능하다. 신북문길을 지나 대사지길에 접어들어 에이알, 브이알 기술이 접목된 다양한 플랫폼으로 웅장했던 진주의 대사지를 체감해 볼 수도 있고, 과거의 진주성과 진주의 문화를 함께 소개하는 체험형 미디어 홍보관 등을 활용해 다양한 계층과 세대의 발걸음을 잡을 수 있다. 진주성은 진주미래 백 년을 책임질 소중한 자산 중에 하나이다. 진주성에 녹아있는 천년 역사의 흔적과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성곽 문화자원을 발굴, 활용한 관광자원 개발의 가능성 또한 무한대이다. 이제는 진주성을 활용한 진주 관광미래 백 년의 마스터 플랜의 밑그림을 그려야 한다. 진주성 외성은 물론 진주 객사, 진주 목관아 등 주변의 역사문화자원을 활용한 새로운 도심여행 코스 개발 등 역사 관광 자원화까지 이어져야 한다. 진주성 성곽 탐방 종합 플랫폼과 스마트폰 앱 개발 등 진주성 성곽 투어를 위한 관광정보 제공은 물론 성곽 주변 지역과 연계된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포함된 성곽 코스 개발과 성곽 인근 관광자원과 연계된 성곽 투어 프로그램의 개발도 필요하다. 진주성 외성 찾기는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간직한 진주성의 역사성과 정체성을 회복하는 일임과 동시에 진주 관광 미래 백 년을 책임지는 마스터 플랜을 이제 세워야 한다. 그것이 진주성을 대하는 우리 후손의 자세일 것이다.